자, 이번에는 자, 얘를 전개한 식이 이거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얘들아, 뭐 일일이 뭐 전개해도 어렵진 않은데 우리는 항상 그런 노가다를 배우려고 하는 게 아니에요. 그죠? 그래서 이런 거를 보면 무엇이 보입니까? 그쵸? 치. 환이, 그치? 치환이 보여야지, 치환이. 어, 좋아요. 치환. 치환이니까 x제곱 플러스 x를 뭐라고 할까? 예.
네.
오케이. 라제이라고 한번 놔볼게요. 그러니까 얘는 뭐라고 써요, 그러면? A 플러스 일. 좋아. 그 다음은, 어, 누가 하품을 하면서 이렇게 대답을 하는데, 목젖이 굉장히 예뻤네요.
A 마이너스 A 제곱 마이너스 A
예, 마이너스 A. 요 상태에서 이제 뭐 해주면 돼요? 그대로?
음.
그쵸. 대입을 해주면 되죠. 대입할 때는 항상 괄호를 꼭, 예, 쳐주시기 바랍니다.
쳐야 돼요.
실수할 수 있으니까. 전개한다. x에 플러스 이에이비니까 이엑스.
네제곱
잠깐만. 그 다음에 이렇게 하면 x제곱이지 이 차. 여기 이 차 없어지지. 그러니까 쓰지 말자고. 어, 그렇게 공들일 정도는 아니잖아. 네, 마이너스 x. 오케이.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랬더니 a가 지금 얼마라고 되어 있냐면 사 차 계수네요. 일. 자, 삼 차 계수 b가 얼마예요? 이. 이 차 계수, 아, 미안해. 어, 미안해. 아, 미안해. 삼 차 계수 이고요. 이 차 계수가 얼마죠? 그렇죠. 없는 게 아니에요. 영이에요. 영 엑스 제곱이니까. 맞아? C는 일 차 계수니까 얼마? A에서 B를 뺀 다음에 C를 더해달래. 얼마? 영이다. 그냥 전개할 수도 있지만, 아, 치환이 좋다. 왜냐하면 이거 A 더하기 이거 얼마? 매너상 괄호 한번 써드릴게. 아이고, C제곱을 써야 되는데. 됐죠? 얘는 마이너스로 묶으면 되잖아. 이렇게. 보이니? 오케이. 매너상 이렇게 중괄 한번 해드리겠습니다. 자, 요 상태도 치환하면 되는 건데요. 잠깐만 얘들아. 이제 합차 정도는 치환을 안 하고 한번 해볼게. 이미 중학교 때 했으니까 A제곱 마이너스 B제곱 이런 형태잖아요. 됐지? 아까 뭐 치환했으니까 이제 안 할게. 치환 이제 중삼 거니까 이 정도는. 그럼 이거 A 제곱이고요. 빼기 간다. 요거 제곱하면 B제곱 마이너스까지 같이. 이렇게 하면 마이너스 이비 C제곱 플러스 이비 C제곱. 이렇게 하면 C의 네 제곱 마이너스까지 하면 C의 네 제곱 이렇게. 얘들아, 괄호가 몇 개 있어? 그러면 우리가 둘둘 치킨 하듯이 두 개 두 개 묶으라고 그랬죠? 합이 같은 걸로. 자, 마이너스 삼과 마이너스 일을 하면 마이너스 사, 마이너스 오랑 플러스 일을 하면 마이너스 사가 되니까 뭔가 치환할 수 있는 형태가 나오겠네. 먼저 요쪽부터 합시다. 요쪽 불러보세요. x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삼, 그지? 요쪽은 x제곱 마이너스 엑스.
자, 요거는 치환을 좀 한번 해볼게요. 예. 이렇게 치환하면 요걸 A라고 합시다. A 플러스 삼, A 마이너스 오. 이렇게. 됐지? 예. 맛배기로 보는 거죠. 뭐 다 중삼 뗐으니까. A제곱 마이너스 이에이 마이너스 십오가 되겠다. 가능할까? 안 빠르죠? 네. 그럼 A 자리에 원래대로 x제곱 마이너스 사 엑스를 집어넣어 주세요. 항상 대입을 할 때는 어떻게 한다? 괄호를 좀 쳐주시고 대입을 해주면 되겠고, 삽질하는 거니까 너무 정성 들일 필요는 없다. 그러니까 여러 번 쓰지 말란 얘기예요. 자, 이렇게 하면 사 차니까 x의 네 제곱, 이에이비 하면 마이너스 팔 엑스 세제곱, 그 다음에 이 차 이렇게 하면 십육 빼기 이 엑스 제곱이니까 십사 엑스 제곱, 그 다음 일 차 팔 엑스 마이너스 상수항. 그렇지. 죽을 때가 얼마 안 남았긴 했는데. <laughs> 자, 가볼게요. 어? 할아버지 얘기 잘 들어. <laughs> 할아버지 잘 들어. 자, 얘들아, 이거는 너, 여러분들이 그 중학교 이 학년 때 지수법칙을 배우면 하긴 했는데, 물론 루트 형태는 안 했어요. 근데 이런 비슷한 형태는 나와요. 당연히 니네가 보자마자는 뭐가 확 보여?
합차.
그렇지. 누가 봐도 A제곱 빼기 B제곱 합차가 먼저 보여야 돼. 그럼 그러기 위해서 여기 있는 얘를 우리가 뭐라고 치환하면 좋아? 그렇지. A라고 치환하는데 한 번만 일부러 쓰는 거예요. 요게 A고요. 당연히 요 놈을 뭐라고 쓰면 될까? 그치, 요 놈을 B다라고 써주면 참 좋겠네. 이렇게. 한번 쓸게요, 그냥. 이렇게. 됐지? 공부하기 좋으라고. 여러분들 뭐, 저기 문제에서 바로 밑줄 치고 에이비라고 쓰면 되니까. 다시 한번 쓰면 A 제, 아이고, A제곱 마이너스 B제곱. 맞아요. A제곱 마이너스 B제곱. 괜찮아? 당연히 합차니까 뭐가 돼? 어, 더하고 빼면 되잖아. 그지? 더하고 빼는 거야. 괜찮아? 아니, 그게 이제 삼 차일 뿐이야. 그럼 한번 일단 먼저 더해보자. 더하면 얘 날라가죠? 그럼 두 배의 뭐가 남냐면 오 플러스 이 에이의 세제곱이 남겠고요. 됐니? 이번에 A에서 B를 빼자고. 여기서 이걸 빼면 얘가 날라가죠? 빼면 마이너스 두 배의 뭐가 돼? 오 마이너스 이 에이의 세제곱이 되겠네. 맞니? 한 번 더 쓸게. 좀 깔끔하게 좀 지저분하니까. 이거 마이너스 사에다가요. 오 플러스 이 에이의 세제곱 오 마이너스 이 에이의 세제곱이에요. 됐니? 자, 지수법칙 이용합니다. 요 세제곱으로 묶을 수 있어요? 없어요? 자, 잠깐 묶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렇게 당겨주시면 되죠. 괜찮아? 이랬더니 또 뭐가 보여? 그렇지. 또 합차 또 보여요. 합차. 얼마? 이십오 마이너스 사 에이 제곱 그놈의 세제곱. 괜찮아? 아니, 괜히 복잡해만 보이는 거야. 자, 근데 A가 나와 있습니다. 얼마? 칠. 아, 미안해. 루트 칠. 제곱하면 얼마? 칠. 칠, 사. 그럼 이십오에서 이십팔 빼면 얼마? 그럼 마이너스하고 얘는 마이너스 이십칠이니까 플러스? 그렇죠.